아이고, 그 남자 처음부터 너 좋아한 적 없어. 왜 이렇게 단호하게 말하냐고? 첫 번째, 연락이 그때그때 아니라 생각날 때 온다. 두 번째, 네가 먼저 연락 안 하면 연락 끊긴다. 세 번째, 중요한 순간마다 미안, 바빠로 끝낸다. 이거 마음 없는 사람의 전형적인 패턴이야. 진짜 사람하면 바쁜 와중에도 틈을 내. 진짜 좋아하면 네가 먼저 연락 안 해도 먼저 찾아와. 이거 못 알아채고 있으면 너 지금 사랑 아니라 환상에 빠져 있는 거다. 너한테 끌리는 게 아니라 네가 주는 편함에 끌린 거야. 사랑인지 습관인지 이제 눈 뜰 때 됐다. 내 말 듣고 뜨끔했다면 팔로우 눌러. 다음엔 사랑인 척하는 남자 구별법 알려줄게.